요 프린트의 범위가 조금 이따 볼 시험 범위와 일치하니까 잘 모르겠는 게 있으면 그냥 넘어가지 말고 질문을 하세요.
네, 이 정도 문제가 나온다고요, 시험에?
음?
시험 몇 문제죠?
시험 스물다섯 문제입니다.
고난도 문제 딱 네 개겠죠?
음, 그거는 뭐 이렇게 딱 구분짓지 않고요.
어떤 문제라고요?
뒤로 갈수록 좀 어려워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소금물, 소금물 문제 나오나요? 소금물 공식 아니었는데.
소금물 문제는 안 냈어요.
저기는 거속시는 열차 길, 열차 길이는요?
거속시는 있어요.
열차
열차 길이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아, 열차 길이는 안 돼요. 학생 분단은 진짜 안 된다. 공식 못 외웠다고.
자, 첫 번째 페이지 오십삼 쪽이라고 돼 있는 그 첫 번째 페이지에 질문 있나요?
삼, 오 번, 육 번.
<clears throat>
아,
어.
우리가 시험 볼 시간을 확보해야 돼가지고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빨리빨리 풀겠습니다. 자, 첫 번째 페이지에 삼 번 같은 경우는 오 번이 지금 잘못됐죠? 이천 원인 음료수를 A 퍼센트 할인한다 그랬을 때는 백분의 A를 그냥 곱하면 안 돼. A 퍼센트 할인이니까 이천에다가 일 마이너스 백분의 A를 곱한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표현하면은 이천 빼기 이십, 이십 에이 요게 답이고, 그냥 이십 에이라고 하시면 잘못된 표현입니다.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A 퍼센트 할인이니까. 그래서 오 번이 답이고, 그 다음에 오 번 문제 같은 경우는 그냥 가로 세로, 그러니까 밑변 높이 곱하는 거니까 엑스와이라고 쓰면 되는 거죠. 요게 그대로 답이죠. 평행사변형이니까. 그 다음에 육 번 같은 경우는 사다리꼴이니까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이렇게 쓸 수 있겠고, 뭐 얘를 뭐 정리한 모양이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이분의 일 에이치 가로 A 플러스 B 뭐 이렇게 쓸 수도 있을 거고, 쓸 수도 있을 거고, 다양한 모양으로 같은 의미면 다 맞습니다. 자, 첫 번째 페이지 넘어갈까요? <clears throat> 두 번째 페이지 질문 있나요?
어,
응? 십일 번.
아, 앞에서
어.
경쟁하는 것 같아. 누가 더 재채기 크게 하나. 어? 자, 십일 번은요.
아니에요.
소리의 속력이 이건데 기온이 십오 도일 때 그랬으니까 이 십오라는 값이 x값 아닌가?
아, 아니면 귀에다 대고 네. 물 먹고 와도 돼요? 가렵게.
뭐 보세요. 자, 그러면 x자리에다가 십오를 그냥 갖다 집어넣으란 얘기죠. 이거 대입해서 식의 값을 구하는 거예요. 여기 영 점 육 엑스 플러스 삼백삼십일 요 식에다가, 자, 기온이 십오 도라 그랬으니까 x자리에 십오를 집어넣는다. 집어넣으면 영 점 육하고 x는 원래 어떤 관계였더라? 뭐가 생략돼 있죠, 중간에? 곱하기가 생략돼 있던 거니까 곱하기 다시 살려주면 영 점 육 곱하기 십오 플러스 삼백삼십일이 되겠고, 영 점 육이랑 십오랑 곱해보면 구 나오거든요. 구. 그럼 구 더하기 삼백삼십일이니까 요렇게 되겠죠, 그지? 삼백사십이 답이고요. 또 옆 페이지에 질문 있나요? 칠 번이요. <clears throat> 자, 칠 번은 어, 이것도 대입하는 문제죠. A가 마이너스 일일 때 요 식의 값을 구하세요. 그럼 여기다 대입을 할 건데, 요럴 때는 A 제곱을 미리 구하고 가면 좋아요. A가 마이너스 일일 때 A 제곱은 얼마일까?
아니 아니 아니. a제곱은 마이너스 일이 아니야. 이거는 마이너스 일을 통째로 제곱해 이런 의미거든. 그치? 통째로 제곱하면 부호가 뭘로 바뀌어? 플러스로 바뀌어. 그래서 플러스 일이야, 플러스 일. 그래서 우리가 a제곱짜리 요 자리에는 얼마를 넣어줘야 되고 요 자리에는 일을 넣어줘야 되고 여기 a자리 요 자리에다가는 마이너스 일을 넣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일이 다시 마이너스를 붙으면서 마이너스 일이 되고 여기는 이랑 마이너스 일이 곱해져가지고 마이너스 이가 돼서 마이너스 삼 요렇게 쓰셔야 됩니다. 칠 번. <clears throat> 또 이 페이지에 질문 있나요? 다음 페이지 갈게요. 어, 오십구 쪽이라고 돼 있는 어? 방금 그 페이지에? 여기에 십이 번? 요거? 어, 이것도 그냥 h가 지금 오가 된 거잖아. 그럼 그냥 h 자리 어떻게 하면 될까? h 자리 오를 갖다 집어넣으란 얘기야. 여기다가 오를 집어넣어버려. 그러면 이십 빼기 육, 오, 삼십 이렇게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십이 되겠죠, 그죠? 마이너스 십, 영하 십 도란 얘기지. 음. 자, 그 다음 페이지, 그 오십구 쪽이라고 되어 있는 페이지에 질문 있나요? 어? 삼 번. 일 차식을 골라라 그랬는데 일 차식이 되려면 차수가 제일 높은 항이 일 차면 되거든. 근데 지금 얘는 상수항이죠? 상수항. 상수항이면 몇 차라고 봐야 된다 그랬지, 얘들아? 상수항 일 차인가? 상수항은 영 차야. 그럼 이 식의 차수를 물어보면 영 차라고 대답해야 돼. 영 차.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가 이제 x에 일 제곱이 붙어 있으니까 얘가 몇 차항이야? 얘가 일 차항이고 일 차항 혼자 있잖아. 일 차항 혼자 있으니까 이거 일 차식 맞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 같은 경우는 앞에 있는 이는 무슨 항이고? 상수항. 그러니까 얘는 차수를 따지면 영 차고 y는 몇 차고? y는 일 차고 그러면 둘 중에 더 높은 게 일 차니까 요 식은 일 차식이 되는 거고. 그죠? 자, 그 다음에 사 번 같은 경우는 앞에 있는 얘가 몇 차야? 얘가 이 차란 말이야. x가 두 번 곱해졌으니까 이 차. 뒤에 있는 건 일 차지만 둘 중에 더 높은 애가 이 차기 때문에 요 식은 이 차식이 되는 거고요. 오 번은 딱 봐도 탈락이죠, 바로. x가 분모로 내려가 있는 거는 생각할 필요가 없다 그랬어. x가 분모로 내려가면 무조건 일 차식이 아니에요. 나눠진 거기 때문에. 그래서 답은 이 번과 삼 번이 되겠습니다. 요런 문제도 나올 거예요. 이렇게 뭐 항을 물어보거나 뭐 차수를 물어보거나 이런, 이런 개념을 물어보는 문제도 있습니다. 자, 또 옆 페이지에 질문 있나요? 오 번이요. 오 번. 자, 이거는 무슨 법칙 문제야? 분배 법칙만 한번 해주면 되는 문제네. 우리 일 차 방정식 풀 때 많이 하잖아. 오를 갖다가 요렇게 요렇게 분배 법칙 하는 거, 그치? 어, 그럼 어떻게 돼? 십 엑스 마이너스 십오 이렇게 될 거고, 그걸 A, 에이엑스 플러스 B 이렇게 지금 표현을 해놨잖아. 그죠? 그럼 A 자리가 얼마로 바뀌어 있어? A 자리가 숫자 십으로 바뀌어 있죠. 그죠? A는 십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B 자리는 뭘로 바뀌어 있어요? B 자리. 어, B 자리는 반드시 뭘 챙겨줘야 돼? 부호를 챙겨서 B는 마이너스 십오 이렇게 생각해줘야 돼요. 그쵸? 그래서 A는 십, B는 마이너스 십오니까 A 플러스 B 하면 마이너스 오가 되겠지. 그치? 어? 플러스 십과 마이너스 십오를 더한 거니까 마이너스 오가 답이다. 자, 또 오십구 쪽에 질문 있나요? 넘어갈게요. 육십 쪽. 이건 태윤이도 아는 거다. 그죠? 음, 풀 수 있지, 태윤아. 그지?
쌍둥이?
어? 빨리 풀 수 있다고 말해. 너 지금 풀고 있는 거잖아, 태윤아. 어? 태윤아. 자, 봐봐. 자, 이거 동류항인가요? 아닌가요? 아닙니다. 그쵸? 차수가 달라서 동류항 아니에요. 얘는요? 아니죠. 이거. 아니죠. 이것도 문자의 종류가 다르니까 동류항 아니죠. 이거는요? 이것도 x가 분모로 내려갔으니까 무조건 탈락이고요. 이거는요? 그렇죠. 맞아요. 이게 동류항이죠. 어, 동류항은 문자의 종류와 차수가 같을 때 동류항이라고 한다. 그래서 사 번 빼고는 다 지금 동류항이 아니죠. 자, 이 페이지 질문 없나요? 넘어갈까요? 자, 그럼 다음 페이지. 여기가 육십일 쪽인가? 육십일? 네, 육십일 쪽에 질문 있나요?
십육 번이요.
십오, 십칠,
십오, 십육, 십칠.
십육, 십육 겁나 어려워.
자, 일단 십오 번부터 하면 에이 마이너스 삼 비를 계산하시오 그랬으니까 은호야, A 자리에는 뭘 넣어주고? 이엑스 플러스 일을 넣어주고 B 자리에는 뭘 넣어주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를 넣어주고, 그치? 그래서 그대로 써보면 이렇게 돼요. 이엑스 플러스 일이 앞에 있고 그 다음에 B 앞에 B 앞에 마이너스 삼이 있으니까 마이너스 삼을 써주고 괄호를 열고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요렇게 쓰란 얘기거든. 요렇게, 그치? 음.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요 괄호 앞에 있는 마이너스 삼을 분배해야 되겠지, 그지? 분배하면은 자, 얘를 분배하니까 태건아 어떻게 될까?
그러면 이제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육
음. 음. 그쵸. 그러면 이제 동류항이 요렇게니까 둘이 계산하면 뭐가 돼?
둘이 계산하면
음.
오 엑스
오엑스가 되고 또 상수항끼리 계산하면 얼마가 되고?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가 되고, 그쵸? 요게 답이고. 자, 그 다음에 옆에 십육 번. 십육 번도 도현아, 이거 대입 먼저 해야 돼? 정리 먼저 해야 돼?
정리.
정리 먼저 하라 그랬지. 정리 먼저. 십육 번. 그래서 십육 번은 먼저 여기 대문자로 되어 있는 식을 정리를 하면 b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이비니까요. 이에이 마이너스 b 이렇게 정리되거든. 그럼 요렇게 만든 상태에서 이제 a 자리에 뭐 넣어라?
A 자리죠?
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오 넣어라. 그 다음에 B 자리에는 x 빼기 사 넣어라. 그쵸? 그럼 이제 요 식이 어떻게 되냐면 이 괄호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오 뒤에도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반드시 괄호를 쳐주고 x 빼기 사 이렇게 써야 되겠죠. 그죠? 마이너스 있는데 괄호 안 치면 틀린 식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십 마이너스 x 플러스 사 이렇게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사가 되겠네요. 그죠? 십육 번에 이 번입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십칠 번 볼게요. 십칠 번. 자, 십칠 번은 <clears throat> 어떤 다항식에서 육 엑스 빼기 삼을 빼야 할 것을 잘못해서 더했더니 삼 엑스 빼기 오가 됐다. 자, 이런 거는 이제 어떤 다항식을 보통 뭘로 잡아요? 네모로 잡죠. 네모에서 얘를 빼야 되는데 잘못해서 더했대. 그러면 네모 더하기 육 엑스 빼기 삼은 삼 엑스 빼기 오 이거잖아. 그치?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 항을 할 줄 아니까 이 네모를 찾는 제일 편한 방법은 네모 뒤에 달려있는 얘네를 뭐 해버리는 거예요?
이야.
철로 다 이항시켜버리는 거지. 그치? 그죠? 그래서 네모만 여기다 딱 남겨주고 나머지 이제 육 엑스 빼기 삼을 다 이항시켜버리면 원래 우변에 있던 식에다가 자, 이항돼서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삼이 넘어가니까 자, 그럼 네모는 뭐가 된다? 이렇게 계산하면 뭐예요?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 그치? 요게 그럼 일 번 답이지. 어떤 다항식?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자, 그리고 바르게 계산한 식이면은 방금 찾은 이 네모에다가 원래 하려던 거 육 엑스 빼기 삼을 빼야죠. 그쵸? 그래서 이 바르게 계산한 식을 구할 때 지금 네모가 방금 찾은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고요. 그 다음에 육 엑스 빼기 삼을 빼고 싶잖아. 그치? 근데 아마 이 문제를 틀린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썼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냥 이렇게 하면 이건 제대로 빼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이 뒤에 있는 육 엑스 빼기 삼 이만큼을 빼고 싶잖아. 그럼 이만큼을 뺄 거야 라는 뜻으로 뭐가 필요해? 괄호가 있어야 돼. 그치? 괄호 안 치고 쓰면 틀린 답이 나오는 거야. 그죠? 음, 그래서 여기다 괄호 치고 빼시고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삼이니까 계산하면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일 얘가 이 번 답이 되겠습니다. 십칠 번에 이 번. <clears throat> 또 요 페이지 질문 있나요?
어디요?
육십일 쪽에 또 질문 있나요? 음, 넘어갈까요? 그럼 육십팔 쪽으로 갈게요. 육십팔 쪽. 자, 여기는
오 번.
오 번은 이거는 이제 하나씩 어떻게 보면 돼? 해를 다 구해봐도 되고 하나씩 대입해봐도 되고. 대입하는 게 좀 더 빠르겠지. 그치? x에 칠 집어넣었을 때 성립할 것 같은 것이 누가 있나요? 어... 이거 안 되고 오 번인가요? 그쵸. x에다 칠을 다 넣어보는 거예요. 다 넣어봤을 때 등호가 성립하는 걸 찾아보면 오 번만 나옵니다. 그쵸? 오 번만 성립하고 나머지는 다 등호가 성립하지 않죠. 그 다음에 칠 번으로 넘어가서 이것도 우리 많이 푼 문제다. 항등식이면 도현아 어떻게 생겼어?
똑같이.
똑같이 누구처럼?
음, 엄마랑, 음,
엄마랑 아빠가 뭐가? <laughs> 엄마랑 아빠 하나도 안 닮았죠.
엄마랑 자식같이.
엄마랑 자식같이? 어, 그래요.
흔히 말한다면 쌍둥이인 것 같은데.
어. 근데 오늘 보니까 도현이랑 채원이도 닮았다, 그지?
당연하죠, 쌍둥이인데.
많이 닮았네.
나 닮았어, 왜 그래?
어.
네?
<laughs> 그래요. 아무튼 우리 도현이랑 채원이 같이 쌍둥이처럼 생긴 식이 항등식이다.
재원이는 그저 부정, 부정하고
그럼 이 중에서 좌변, 우변이 완전 똑같이 생긴 걸 찾는 거거든요. 오엑스랑 오는 쌍둥이인가?
아니요.
아니죠? 이건 다르죠? 얘는 일차항이고 얘는 상수항이니까 이거 다른 거야.
취향이
이것도 이것도 다르게 생겼고요. 그죠? 이것도 둘이 더하면 몇, 몇 x 돼 이거?
오,
오엑스. 얘는 오엑스고 얘는 육엑스니까 쌍둥이 아니죠.
오, 돼요.
자, 이거는 어때? 이쪽은 삼 엑스고 요것도 계산하면 또 삼 엑스잖아. 이게 완전히 좌변 우변이 똑같이 생긴 거, 이게 항등식이다. 이거 골라주시면 돼요. 자, 육십팔 쪽에 또 질문 있나요? 없으면 넘어갑니다. 육십구 쪽
구 번, 십삼 번, 구 번, 십삼 번.
몇 번? 음? 구 번, 십삼 번. 자, 구 번부터 하면 얘도, 얘도 지금 항등식이라 그랬으니까 어떻게 생겼다? 쌍둥이야, 쌍둥이. 근데 이게 쌍둥이가 되려면 x 앞에 붙어있는 숫자가 x 앞에 붙어있는 숫자랑 똑같아야 되고, 그 다음에 뒤에 붙어있는 요 상수항이 또 상수항끼리 똑같아야 되고, 그래야 쌍둥이가 될 수 있는 거야. 그러면은 이렇게가 같다 그랬으니까 a가 몇이 돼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가 또 같아야 되는 거니까 b는 뭐가 돼야 되고, b는 사가 돼야 되고, 이렇게 처리하는 거예요.
사,
그죠? 그래서 항등식은 쌍둥이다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 다음 몇 번이라 그랬니?
십삼 번?
십삼 번. <clears throat> 자, 십삼 번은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가지고 얘를 풀었다. 그럼 가에서 지금 우리가 편하게 말하는 이항을 시킨 거잖아요. 근데 이항의 원리가 뭐였지? 왜, 왜 이항이라는 행동을 할 수 있냐면, 자, 이렇게 생긴 식에서 이 플러스 십삼을 없애고 싶잖아. 그래서 우린 어떻게 한 거야? 양변에 똑같이 십삼을 뺀 거야.
양변에 똑같이 십삼을 빼니까 마치 좌변에 있던 십삼이 우변으로 넘어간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가에서 적용된 등식의 성질은 양변에 같은 숫자를 뺐다예요. 그쵸? 그러니까 보기 중에 고르자면 누구야? 이 번이 되는 거야. 그치? 빼기를 골라줘야 되니까. 그치? 이 번이 답이고. 자, 또 이 페이지에 질문 있나요? 십 번. 십 번 볼게요. 십 번. 십 번은 자, 이거, 이것도 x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 이거를 세 글자로 뭐라 그러는 거야? 항등식. 그치? 그럼 이것도 항등식 만들어 이런 문제니까 왼쪽에 있는 구 번과 같이 풀면 되는데 여기는 괄호가 있으니까 요거를 한번 분배 법칙하는 과정만 추가시켜주면 되죠. 나. 그러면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에이잖아. 그지? 얘가 오른쪽에 있는 비엑스 플러스 십이랑 쌍둥이가 돼야 돼요. 그러면 요 삼이 누구랑 같아야 돼? b랑 같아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삼 에이 요 부분이 누구랑 같아야 돼? 그쵸. 요게 플러스 십이랑 같아야 되는 거야. 그지? 그래서 요렇게가 같아야 되는 거니까 b 값이 삼, 그 다음에 요렇게가 같아야 되는 거니까 a 값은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요?
생각이 안 나.
그럼 b 마이너스 a라고 그랬으니까 요거에서 요거 빼라 그랬으니까 답은 몇이야? 칠이잖아. 칠.
칠, 칠, 아이,
됐어? 자, 그럼 육십구 쪽에 더 질문 없나요? 그렇다면 칠십육 쪽
일,
일 번이요? 일 차 방정식이 돼야 되잖아. 그러면 일단 일 차식이어야 돼. 일 차식은 구분할 수 있죠. 뭐 x제곱이 껴있거나 이러면 안 되잖아. 그러면서 방정식이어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등호가 있어야 돼. 그러면 일 번, 보기 일 번 같은 경우는 일 차식이긴 한데 등호가 없기 때문에 일 차 방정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번 같은 경우는 x제곱이 내 눈에 보이지만 x제곱이 이쪽으로 이항되면 어떻게 되겠어? 서로 사라지겠지. 그럼 이건 없는 셈 쳐야 돼. 이렇게 없는 셈 쳐야 돼. 그럼 이렇게 없다라고 놓고 생각해봐요. 그럼 몇 차식이야? 일 차식이고 등호도 있죠? 그럼 일 차 방정식인 거지. 그치? 얘가 합격. 삼 번은 칠 엑스가 사라져서 안 되고요. 사 번도 계산해보면 x가 다 사라져버려요. 그래서 안 되고요. 오 번은 x제곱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건 이 차 방정식이라 안 되고요. 답은 이 번입니다. 음. 또 옆 페이지에 질문?
없어요.
칠십육 쪽 없나요?
네, 없어요.
칠십칠?
십일.
십일 번? 어, 십일 번. 그쵸. 아, 이것도 나옵니다. 좀 이따 여러분 풀 시험에. 어, 어떤 순서로 풀면 돼?
오 번.
그냥?
첫 번째 줄에 있는 방정식 풀어가지고 x값 찾죠? 그렇게 찾은 x값을 어떻게 하면 돼? 두 번째 방정식의 x자리에 대입. 그치? 이렇게 하는 거지. 해가 같다는 얘기는 x값이 같다는 얘기니까. 그럼 첫 번째 줄에 있는 방정식 바로 풀어버리면 이항시켜서 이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가 구 마이너스 삼이죠. 그럼 마이너스 삼 엑스가 육인 거니까 x가 마이너스 이입니다. 그럼 이것을 갖다가 두 번째 방정식 x자리에 집어넣어. 음. 여기 x자리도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고 여기 x자리도 마이너스 이가 들어갈 거야. 그럼 채연아 어떤 식이 돼? x자리에 마이너스 이가 딱딱 들어갔어. 그럼 어떤 식이 돼?
음,
바-, 식을 불러줘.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이 에이
빼기
빼기 육은
사 더하기 마이너스
그럼 마이너스 팔이죠? 이런 식이 돼. 그치? 그럼 이 식을 풀면 여기서 누구 값이 나오겠어? A 값이 나오는 거야. 그쵸? 그럼 A 값을 찾는 게 우리 목표니까 마이너스 육을 넘겨버리면 좋겠죠? 마이너스 육을 넘겨버려. 마이너스 이 에이가 마이너스 이가 돼가지고 양변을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A는 일 이렇게 되겠지. A는 일. 답은 삼 번입니다. 음. 자, 그 다음에 또 이 페이지에 질문 있나요?
십오 번.
십오 번, 십 번, 십 번, 십오 번, 십 번 먼저 할게요. 십 번. 음. 자, 십 번은 x에 대한 일차 방정식 요거의 해가 x는 마이너스 사다 그랬으니까 이거는 x값을 알고 있으니 x자리에다 바로 어떻게 할까?
아,
집어넣으면 돼요. x가 마이너스 사라는 것을. 그래서 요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사 집어넣고 요 자리도, 요 자리도 마이너스 사 집어넣고 이렇게 집어넣어버리면 그럼 요 괄호 안에가 마이너스 십 되거든요. 마이너스 십. 그럼 앞에 오분의 일 하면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곱해져서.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가 여기 들어갔으니까 곱해지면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사 이런 식이 나올 거고, 여기서 또 a를 찾아야 되니까 이항시켜서 계산하면 팔 에이가 하고 마이너스 이 넘어가면 육 되겠죠. 그렇죠? 그럼 양변을 팔로 나누니까 a는 사분의 삼 이렇게 되겠네. 사분의 삼 이렇게. 그 다음 또 몇 번이랬죠?
십삼.
십, 십삼, 십오. 자, 십삼 번은 연속하는 세자연수. 그러면 생각나는 게 이제 숫자 세 개를 딱 깔아야 되는데 우리는 그 중에 가장 어떤 애를 찾을 거야? 가장 작은 애를 찾을 거니까 요걸 x로 잡으란 얘기지, 그지? 요걸 x로 잡으면 그 양 옆, 그 옆에 있는 애들은 자동으로 이제 뭐가 돼? 하나 큰 거랑 하나 더 큰 거랑 이렇게 세 개가 연속하는 세자연수고요. 걔네들의 합이 구십구다 그랬으니까 요 세 개를 더해. 더해. x랑 x 플러스 일이랑 x 플러스 이를 더해. 다 더하면 구십구가 됩니다. 이렇게 써야 되겠죠. 그럼 풀어보면은 삼 엑스가 자, 삼 넘어가면 구십육이니까요. x는 삼십이가 되겠네. 그지? 그래서 얘가 삼십이, 얘가 삼십삼, 얘가 삼십사가 되겠고 문제에서 가장 작은 걸 골라요 했으니까 삼 번이 답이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십오 번으로 가서 십오 번은 나이차가 칠 세, 일곱 살 차이가 나요. 일곱 살 차이가 나는 형과 동생의 나이의 합이 삼십칠 세 그랬으니까 동생의 나이를 X로 잡았을 때 동생을 X로 잡으면 형의 나이는 동생보다 몇 살 많은 거야?
칠 세.
일곱 살이 많은 거잖아. 그럼 X에 어떻게 해야 돼? 칠을 더해야지. 이게 동생 나이, 이게 형 나이. 근데 동생 나이랑 형 나이랑 더하면 삼십칠이 돼야 돼. 그죠? 얘네들이 더하면. 그래서 X 더하기 X 더하기 칠이 삼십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엑스가 삼십 이렇게 되는 거니까 X는 십오가 되겠네. 나이가 많구나. 동생이 열다섯 살이면 형은 군대 갔겠네. 그지? 어. 형, 동생의 나이는 열다섯.
군대 잘 간 거 아니에요? 이십이 세면?
이십이 세면 보통 군대에 많이 있어요. 보통 스물한 살 때 제일 많이 가요.
아, 대학,
스물한 살 때.
대학, 대학 일 학년, 일 학년 끝나고?
음, 일 학년 마치고. <clears throat> 자, 아무튼 동생의 나이는 열다섯 살. 자, 또 옆 페이지에 질문 있나요?
없어요. 없어요.
없나요?
예,
그러면 다음 페이지. 여기가 마지막 페이지죠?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절대 없어요.
칠, 이십일, 이십일, 이십일,
십칠.
야, 너 이십이 없어?
자, 우리가 시간이 이제 지금 여섯 시거든요. 자, 여기 활용 문제들은 식만 세울게요. 식만 세우고 그 다음에 시험 봅시다. 자, 십칠 번 같은 경우는 직사각형 요렇게 있는데 세로의 길이가 궁금해서 세로를 X로 잡았어. 근데 가로가 세로보다 사 센티미터가 더 길어. 그러면 가로는 뭐라고 대-, 잡아, 잡으면 돼요?
X
X 플러스 사로 잡으면 되겠지. 근데 둘레 길이가 이십팔이라 그랬는데 직사각형의 둘레 길이는 원래 어떻게 구하죠? 가로랑 세로를 아니죠. 곱하면 넓이가 되는 거고 둘레 길이를 구하려면 더한 다음에 어떻게? 두 배. 그치? 왜냐하면 가로도 두 개 있고 세로도 두 개 있으니까 가로랑 세로랑 더해서 두 배. 요렇게. 그러면 는 얼마다? 는 이십팔이다. 이게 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풀어주시면 X가 답일 거고요. 그 다음에 십구 번으로 가서 <clears throat> 십구 번 요거. 자, 연필을 나눠주는데 한 명한테 네 자루씩 나눠주면 한 자루가 남고, 자, 이건 이게 연필도 궁금하고 학생도 궁금한데 이렇게 궁금한 게 두 가지일 때 둘 중에 더 적은 걸 X로 잡으라 그랬어.
학생을,
적은 거. 지금은 학생들한테 연필을 나눠주는 거잖아요. 그러면 뭐가 더 개수가 적어?
학생,
숫자가? 학생 수가 더 적죠. 그럼 학생 수를 X로 잡는 거야. 학생 수를 X로 잡으면 연필의 개수를 표현할 수 있는 식이 두 가지가 나올 건데 학생 한 명에게 네 자루씩을 줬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사 엑스
사 엑스. 그랬는데 하나가 남았어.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일. 이게 연필의 개수를 나타내는 식이 되는 거고, 또 있죠. 다섯 자루씩 줬다. 그러면 오 엑스. 근데 이번에는 여섯 자루가 부족해.
부족한 거는 남는 거에 반대잖아요. 그러니까 한 자로 남는다 했을 때 일 더해줬으니까 다섯, 여섯 자로 부족해 그러면 육을 어떻게 해야 돼? 빼줘야 되는 거죠. 요렇게, 그치? 그래가지고 이것도 연필의 개수고 이것도 연필의 개수니까 같다라고 놓고 풀면 x값이 답이겠죠. 그죠? 그래서 만약에 문제에서 학생 수 물어보지 않고 연필의 개수 물어봤으면 x값은 이렇게 구하고 그 구한 x값을 여기다 다시 집어넣어서 연필의 개수를 구하는 거라 그랬지. 그쵸? 연필의 개수를 물어봤다고 연필의 개수를 x로 잡으면 식 세우기가 더 어려워요. 그래서 적은 것을 x로 잡아라. 자, 내려가서 이십일 번은 야, 이거 매우 매우 그 유사하네요. 네. 자, 전체 거리가 x예요. 전체 거리가 x. 근데 어, 올라갈 때는 시속 삼으로 갔어요. 똑같은 길을 이렇게 갈 때는 시속 삼 킬로미터로 갔고요. 그 다음에 내려올 때는 이렇게 내려올 때는 시속 사 킬로미터로 갔어요. 똑같은 길을. 그치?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가 식을 세울 때는 이렇게 세워야지. 갈시, 올시. 갈시가 뭘까?
가는 시간.
갈 때 걸린 시간. 자, 시간은 어떻게 구하는데?
시간 곱하기 아니 시간 속력
음? 속력 분의 거리, 속력 분의 거리.
거리.
그래서 갈 때 시간은 갈 때 속력이 삼이고 거리는 계속 x니까 삼분의 x가 갈 때 걸린 시간이고요. 올 때 걸린 시간은 사분의 x가 되지 않을까? 속력이 사로 바뀌었으니까. 그럼 요렇게 둘이 더한 게 이제 전체 걸린 시간이 돼야지, 그치? 전체 걸린 시간이 세 시간 삼십 분. 뭐라고 써야 돼? 세 시간 삼십 분.
삼 점 오.
어, 삼과 육십 분의 삼십이죠, 일단은.
어, 삼 점 오 쓰는 응?
어, 뭐 삼 점으로 써도 되고. 그러면 요게 삼과 이분의 일이고 가분수로 바꾸면 어떻게 돼? 이분의 칠이라고 쓰면 되겠죠, 그쵸? 양변에 이제 십이 곱해서 계산하는 거지. 음. 좋아요. 자, 그러면 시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